생각과 행동이 젊은 기업은 강합니다. 글로벌 무한 경쟁 시대에 전라북도 중소기업을 선도하고 미래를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젊은 기업이 있습니다. 전 세계를 아우르는 럭셔리 브랜드의 협력사이며 앞선 품질로 대한민국 기계가공업의 기린화로 성장하고 있는 주식회사 비디텍입니다. 주식회사 비디텍은 전북 완주 테크노밸리에 자리 잡은 정밀 기계 가공 회사입니다. 역사와 전통의 명차, 재규어의 전동화 모델, 아이페이스의 배터리 프레임을 비롯하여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로 거듭나는 제네시스의 초경량 프레임 지지대, 와이어 커팅, 슈퍼드릴, 지그, 자동화 제작 등 다양한 정밀 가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법인 기업을 설립한 지 채 오 년이 안 되었지만 비디텍만의 기술과 노하우, 품질 경영으로 업계의 선두를 향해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엄청난 성과를 이룬 주식회사 비디텍의 남다른 경쟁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국가 기술 자격의 최상위 등급인 기능장, 산업 현장 기술의 끝판왕이자 기능계의 보석이라고 불리우는 기능장을 삼십 대의 나이에 취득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주식회사 비디텍의 황각하 대표이사입니다.
일단은 제가 서른두 살, 서른세 살쯤 그쯤 취득을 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시간도 좀 남는 것 같고, 뭔가 일을 하면서도 약간의 이제 뭐 기계가 돌아갈 때 여유 시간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시간들 이용해서 뭐 잠깐 잠깐 책을 봤더니 어차피 기계 가공 기능장이라는 게 제가 하는 일이거든요. 그게 선반, 밀링, 설계 뭐 이렇게.
현장에서 시작해서 배우고 가공의 전반적인 기술을 철저하게 몸으로 익힌 황각하 대표이사는 그 스스로가 현장맨이고 작업자이며 기술자입니다.
정년이 없어요. 기술은. 일을 할 수 있는, 몸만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라면 현업에서 팔십 세 이상 분들도 기술자로 뛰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내 기술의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연봉이 높아진다라는 거. 농사를 지었었고요. 어렸을 때 뭐 새벽에 한 네 시, 여섯 시 일어나가지고 농약 한번 싹 뿌리고 중학교 때 학교 가고, 학교 끝나면 집으로 오는 게 아니라 저는 밭으로 갔거든요. 자전거 타고.
기업 경영을 현장에서 배우고 시작한 황각하 대표이사의 패기는 지금의 비디텍을 일군 자산이었고 밝은 미래의 청사진을 그릴 수 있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크게 남의 도움 없이 저는 혼자서 대부분 다 해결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도 그 생각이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맨땅에 헤딩해서 저는 여기까지, 앞으로도 그러겠지만 저 혼자 스스로 해결하는 모습을 굉장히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마음속에 생긴 부-, 그 새기고 있는 부분들이 내가 잘못되면 대한민국 청년들의 미래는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그러니 나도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
이천십팔 년도 매출액은 삼억으로 출발해서 현재는 사십삼억 정도 올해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저희 비디텍은 작은 백오십 평 임대공장으로 시작해서 지금 천 평의 자가공장을 확보하고 성장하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의 회사 비디텍은 첫 번째 경영 이슈로 인재 육성을 꼽습니다.
저희 회사는 대표님의 기계가공 기능장으로서 이제 많은 인력을 양성, 양성하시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같은 공고 출신 분들이 작업자 분들도 많이 계세요. 어, 좀 서로 그러니까 들어오셔도 이제 이야기하는데 관심사가 많이 겹칠 거고, 아무래도 대표님부터도 어려우신 부분이나 부족하신 부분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면은 질문 잘 해주시거든요.
공고를 다녔기 때문에 용접뿐만 아니라 뭐 엠씨티, 씨엔씨, 머시닝 센터, 선반 밀링, 와이어 커팅 여러 가지 부분들은 기초적인, 어, 어떠한 지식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장비를 돌릴 수 있다라는 게 아니라, 어, 제조업의 기술계통에 저런 장비들이 있구나. 기술계에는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부분들이 분야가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 오게 된다라 그러면, 어, 본인이 조금 시간 투자만 한다라 그러면 엠씨티가 됐든 씨엔씨가 됐든 이런 거 눈으로 좀 눈여겨보다가 이거를 배우고 싶다라고 하면 저는 거기에 대한 투자를 할 생각이 있거든요. 우리 엠씨티 하는 친구들도 어, 씨엔씨 저 관심 있어요. 그러면 야, 그럼 한번 해보자. 우리 직원들이 발전을 해야 우리 회사가 발전을 하는 것이고.
전반적인 우리나라 산업 현장에서 기능직을 기피하는 현상이 날로 심해지고 이에 따른 인력 부족과 생산성 저하는 국가 발전에 치명적 손실을 입히고 있습니다. 단순 노동자를 채용하는 것이 아니고 국가의 미래 산업 역군을 발굴하고 키워내는 주식회사 비디텍은 전주공고 학생들을 위한 학습과 연마의 장이 될 것입니다. 품질은 기업이 갖춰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경쟁력이며 회사의 얼굴이자 항상 최고 수준으로 유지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비디텍의 품질은 공장의 청결 상태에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속을 재단하고 가공하는 공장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비디텍은 깨끗하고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제조업 공장이라고 해서 쇠를 다루는 공장이라고 해서 기름을 다루는 공장이라고 해서 지저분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은 뭐 닦으면 되고 한, 청소하면 되는 부분들이라서 저보다는 직원들이 알아서들 해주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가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보다 회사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더 훨씬 많고, 일 끝나면 항상 제가 그 좀 주변 정리를 좀 하라고 해요. 측정기가 있어야 되는 자리, 뭐 망치가 있어야 되는 자리, 뭐가 있어야 되는 자리는 그게 딱딱 장비마다 그건 다 제가 정해놨거든요. 이거는 다른 장비 이동하지 못하도록 이건 여기서 써야 된다. 저희는 일 인 일 장비예요. 장비 하나에 사람 한 명이 붙어 있는데 여기는 너가 쓰는 공간이야. 너만의 공간이니까 너 방처럼 좀 꾸며줘.
쾌적한 상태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은 보다 품질에 집중하여 작업에 임할 수 있습니다.
뭐 직원들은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수시로 많이 현장을 들락날락 해요. 그런 뭐 사소한 부분들까지도 이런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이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저희처럼 이제 뭐 작은 규모의 회사에서는 삼천 측정기를 구매하는 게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저희 나름대로의 어떠한 신뢰감을 갖기 위해서 이제 구비한 장비인데 고가의 측정기를 도입을 해가지고 품질 관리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어, 복잡한 세팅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제가 옆에서 같이 붙어서 한번 과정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보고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라고 백분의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좀 꼼꼼함이 필요한 일들을 했었기 때문에 품질 쪽에서는 좀 나름대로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또한 현장 작업자의 어려움을 직접 상담하고 해결해주는 대표이사와 중역의 노력은 사람을 우선하는 비디텍의 인본경영으로 마음에서부터 우러나는 품질 생산을 독려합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제가 모든 직원들의 고민 상담이나 애로사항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에 의해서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컨디션이나 그런 그 자기 몸에 무리가 있을 때에는 항상 고민 상담을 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한다는 것, 내 힘으로 돈을 벌고 내가 만든 제품이 판매가 되고 수출이 되는 일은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뿌듯한 보람이 있는 일입니다. 황각하 대표이사를 비롯한 여러분들의 선배가 건네는 따뜻한 진심의 충고와 당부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입사를 하였고요. 어, 어, 대표님이 어, 가족 같은 분위기로 어, 이끌어 주셔서 저희 직원들도 어, 가족처럼 같이 협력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생활 이제 그 선배로서 이제 학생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 그러면, 한국에서는 기술밖에 배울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회사가 힘들어지게 되면 그 감원 대상이 사무직이나 업무직 그쪽인데 기술직은 절대 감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배워놓게 되면 이 전북권에도 지금 기술자가 기술자를 구할 수 있는 여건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수도권 쪽이나 아니면 그 외부 쪽에서 인원들을 영입해 오고 있기 때문에 전북에서 만약에 기술을 쌓고 뭐 엠이씨티 가공 분야, 용접 분야 그쪽에서 기술을 쌓는다 그러면 자기의 숙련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자기가 좋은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우리 회사의 큰 장점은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종합 솔루션을 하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본인들이 노력하고자 하는 어떠한 열정과 시간적인 투자만 있다라고 하면 본인들의 기술에 대한 퀄리티는 분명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술자, 저는, 저는 솔직히 뭐 어떻게 정의를 내려, 내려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기술은 발전을 하고 공부도 발전을 하고 장비도 발전을 하고 사람도 물론 발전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면 공부를 해야 되고 뭐, 뭐 디테일하게 뭐 책을 들고 뭐 할 수 있는 공부들도 있겠지만은 뭐 일기 쓰듯이 뭐 유튜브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뭐 용접이다라고 하면 유튜브도 쳐다볼 수도 있는 부-, 부분들이고 구글링을 해볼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내가 아는 선후배들이 그쪽 계통의 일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가서 보고 배울 수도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젊은 친구들 열심히 노력해서 정말 멋진 인생, 또 쟁취하고 싶은 삶, 꼭 그렇게 원하는 것 다 이루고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보다 앞으로 걸어갈 길이 더 크고 넓은 기업, 주식회사 비디텍. 젊음과 패기란 재산으로 시작하여 글로벌 경쟁에서 자신만의 발걸음을 우직하게 내딛고 있는 주식회사 비디텍. 전주공고 학생들을 위해 주식회사 비디텍이 좋은 일자리와 배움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